하나님의 말씀은 말라기 3장 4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교독하시겠습니다. 그때에 유다와 예루살렘의 헌물이 옛날과 고대와 같이 나 여호와께 기쁨이 되려니와 내가 심판하러 너희에게 임할 것이라. 술수하는 자에게와 간음하는 자에게와 거짓 맹세하는 자에게와 품꾼의 삯에 대하여 억울케 하며 과부와 고아를 압제하며 나그네를 억울케 하며 나를 경외치 아니하는 자들에게 속히 증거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나 여호와는 변혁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야곱의 자손들아 너희가 소멸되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서로에게 평강의 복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샬롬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샬롬, 샬롬. 오늘 수예배 잘 나오셨습니다. 수예배 나와보시니까 본당이 많이 달라졌죠? 예, 아주 데코레이션이 화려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유초등부 자녀들이 VBS 여름 성경학교가 한창 진행 중에 있습니다. 많은 TA들, 교사들, 또 여선교 회원들, 또 학병회에서 이 여름 성경학교를 위해서 많은 봉사를 하고 계십니다. 이번 VBS를 통해서 우리 어린 아이들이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씨가 심겨지도록, 그래서 그들이 믿음이 자라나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VBS 프로그램이 5시 반부터 시작이 돼서 8시 반에 끝나는데, 끝나기 전에 전체 모임이 본당에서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늦어도 8시 20분까지는 수예배를 끝내줘야 돼요. 그래야 아이들이 들어와서 오늘 두 번째 VBS 마지막 순서를 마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는 제가 길게 할 것 같습니까? 짧게 할 것 같습니까? 설교가 짧으니까 좋으시죠? 8시 10분까지 제가 오늘 메시지를 마치고 남은 순서 해서 오늘은 조금 평상시보다 수예배를 일찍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본 말씀 말라기 3장 5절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3장 5절 말씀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심판하러 너에게 임할 것이라. 술수하는 자에게와 간음하는 자에게와 거짓 맹세하는 자에게와 품꾼이 삯에 대하여 억울케 하며 과부와 고아를 압제하며 나그네를 억울케 하며 나를 경외치 아니하는 자들에게 속히 증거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이 말씀 하나님의 메시지죠. 그 메시지를 전달한 자가 누굽니까? 전달한 자가 바로 말라기인데, 말라기는 선지자의 이름 고유명사임과 동시에 보통 명사로서 이 뜻이 있습니다. 말라기라는 이름의 뜻이 뭐라고요? 나의 사자. 나의 사자. 히브리어를 이제는 능통하신지 말라기라는 이름의 뜻을 이렇게 정확하게 답을 해내시네요. 말라기라는 이름의 뜻은 나의 사자, my messenger입니다. 하나님께서 말라기 선지자를 하나님의 메신저로 보내시면서 우리들에게 전달해 주시는 오늘의 메시지가 바로 3장 5절에 나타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 가운데 임하신다는 거예요. 뭘 하러 임하신다고 했습니까? 5절에 뭘 하러 임하신다고요? 5절 말씀 다시 한번 보세요. 내가 무엇하러 너에게 임할 것이라 하셨습니까? 내가 심판하러. 하나님이 심판하러 우리에게 임하신다 하셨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창조주이시며 구속주이시며 아울러 심판주이십니다. 우리 심판하면 우리는 좀 부정적인 생각을 먼저 하게 되죠. 그러나 심판은 그 의미가, 여러분 우리 삶 속에서 판단이 중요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판단력을 갖는 것이 중요해요. 우리는 수많은 선택의 기로에 서서 우리 인생을 살아가기 때문에 내가 어떻게 판단을 내리는가에 의해서 내 삶은 흥하게도 되고 망하게도 되는 것이죠. 우리의 판단이 귀중한 것처럼 우리 하나님은 판단력을 지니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심판하러 우리에게 임하실 때 그 심판의 결과가 전혀 판이한 두 가지 결과로 나타나는데, 하나님이 심판을 받고 구원을 받게 되는 사람이 있고 하나님이 심판을 받고 패망케 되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햇빛이 내리쪼일 때 그 햇빛 아래 무엇이 있는가, 어떤 물건이 놓여 있는가에 따라서 그 햇빛이 쪼여진 결과가 판이하게 다르죠. 만일 햇빛이 내리쬐는 그곳에 얼음이 있다면 얼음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얼음은 녹아지게 되겠죠. 반면에 거기에 진흙이 놓여 있으면 햇볕을 쪼인 결과 그 진흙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녹아지는 것이 아니라 더 딱딱하게 굳어지겠죠.
동일한 햇빛인데 그 햇빛을 받는 물건이 무엇이냐에 따라서 전혀 다른 결과를 낳게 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 가운데, 우리 인생 가운데 심판주로 임하실 때, 하나님이 심판이 임할 때 그 심판의 결과로 구원받고 회복되는 그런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 심판의 결과로 패망하고 멸망하는 사람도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동일한 빛으로, 변화되지 않는 빛으로, 6절에 보시면 변혁이란 말이 나오는데 그 말은 쉽게 말하면 하나님은 바뀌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 사람은 늘 바뀌죠. 변질되고 부패되고 타락하기 쉬운 것이 우리 인생이지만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셔서 하나님이 임하실 때, 하나님이 심판을 우리에게 행하실 때 그 심판의 결과로 구원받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반대로 패망하는 사람이 있다. 내가 어떻게 살아야 패망하지 않고 구원받을 수가 있는가? 그 메시지를 5절이 밝혀주는 것입니다. 거기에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패망을 받게 되는 여섯 부류의 사람들이 나옵니다. 여섯 부류. 발견하십니까? 5절 말씀에 첫째로 어떤 사람이라고요? 술수하는 자. 두 번째 어떤 자입니까? 간음하는 자. 세 번째 어떤 자예요? 거짓 맹세하는 자. 네 번째 어떤 자입니까? 품꾼이 삭세대하여 억울케 하는 자. 다섯 번째, 과부와 고아와 나그네를 압제하고 억울케 하는 자. 여섯 번째, 나를 경외치 아니하는 자들. 그러니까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때 그 심판의 결과로 패망케 되는 여섯 부류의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만일 이 말씀에 나타난 그런 사람이 우리가 된다면, 그런 인생을 우리가 살아가게 된다면 우리는 꼭 망하고 말 겁니다. 시편 전체의 서론격에 해당되는 것이 시편 1편인데 시편 1편 6절에 이런 말씀이 나오는 것을 기억하실 거예요. 대저 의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의 길은 어떻게 된다고요? 망하리로다. 악인의 길은 망하리로다.
만일 이 말라기 선지자가 전해주는 이 메시지 3장 5절에 남아있는 그 사람들처럼 우리가 살아가면 우리는 망하게 된다는 거예요. 악인의 길은 망하리로다. 반면에 이 말씀이 우리에게 깨우쳐주는 정반대의 삶을 살아간다면, 우리가 의인의 길로 행하게 된다면 하나님의 심판이 우리에게 임한 결과 우리는 구원받고 회복되게 된다는 것이죠. 첫 번째가 뭡니까? 못하는 자에게라고요? 술수하는 자. 술수하는 자가 뭐죠? 술수하는 자는 악령의 꾀를 좇아 행하는 자. 아마 이민사회에는 좀 덜하겠습니다만 한국에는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웬 점쟁이들을 그렇게 점을 보러 다니는지, 교회 권사님이라는 분들도 그렇게 점쟁이를 찾아다닌대요. 그러니까 자기 사업이 잘 될지 안 될지, 이번에 국회의원 당선될지 안 될지 그걸 알아보러 점쟁이를 찾아다니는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술수하는 자는 어떤 자를 말하는가? 이것은 악령의 힘을 빌어서 자기의 운수를 알아맞추고 그리고 길흉을 알아서 그와 같이 자기에게 당할 재앙과 액땜에서 스스로를 건져보려고 시도하는 사람들, 마술하는 사람들, 요술하는 사람들, 신접한 사람들, 영매들, 하나님이 금지하신 악령의 세계와 내통해서 그 악령의 술수와 꾀를 따라서 살아가는 사람들. 전혀 그 술수로 뭔가를 알아내도 자기를 구원하는데 전혀 무기력한, 아무 쓸모도 없는 그러한 영적인 비밀을 악령과의 소통을 통해서 발견해내고 그 술수로 자기 스스로를 구원하고자 하는 자가 바로 술수하는 자입니다. 술수하는 자. 하나님께서 그것을 엄금하셨어요.
악령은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시간과 공간에 우리처럼 갇혀있지 않고 실제로 장래의 길흉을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전혀 자신을 구원하는 데는 속수무책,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 그런 술수하는 것을 즐겨하다가 심판을 받게 된다. 패망하게 된다. 두 번째는 뭐죠? 두 번째는 간음하는 자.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뜻, 그것은 우리가 거룩한 백성들로 살아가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곧 너희 거룩함이라. 곧 음란을 버리고 각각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자기 아내 취할 줄을 알고. 그것이 하나님의 뜻인데 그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간음하는 자에게는 심판과 패망이 임하게 될 것이다 하는 경고의 말씀이죠. 세 번째가 뭡니까? 거짓 맹세하는 자. 자기 이익을 위해서, 자기 명예를 위해서 거짓을 말하고 거짓을 행하는 자는 심판을 받게 된다. 하나님은 진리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네 번째는 무엇입니까? 품꾼이 삯에 대하여 억울케 하는 자. 일은 시켜놓고 거기에 응당한 대우를 해주지 않는 것. 월급날이 다가왔지만 지불을 하지 않고 노임 체불을 하는 것. 정말 삯꾼이 바라는 것은 주인이 손에서 자기에게 주어질 그 월급을, 주급을 그렇게 바라고 일해왔는데 체불을 할 때 얼마나 마음에 상심이 되고 가족들이 떼거리가 걱정이 되겠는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주인이기 때문에 종업원들 위에 군림하면서 그들에게 마땅히 돌려줘야 될 삯을 계속 주지 않는 것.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 악한 것이기 때문에 심판을 받게 된다 하는 말씀이죠. 그 다음에 어떤 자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패망하게 된다고요? 과부와 고아와 나그네를 압제하는 자. 하나님께서 특별히 사랑하시는 세 그룹의 사람이 바로 과부와 고아와 나그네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가난한 자에 대한 하나님의 편애라고 말하기도 하죠. 예수님께서 특별히 너희가 여기 있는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라 말씀하시면서 지극히 작은 소자에 대한 주님이 각별한 관심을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그래서 과부나 고아나 나그네를 억울하게 하거나 압제하거나 또 그들에게 돌아갈 것을 갈취하거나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결코 묵과하시지 않는 악행이라고 우리에게 일러 주시죠. 마지막 여섯 번째, 누구에 대해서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게 된다고 했습니까? 나를 경외치 아니하는 자들, 하나님을 무시하는 자들, 하나님을 멸시하는 자를, 하나님을 만홀히 여기는 자를 하나님은 결코 묵과하지 않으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때 누가 그 심판의 결과로 패망을 당하는가? 그 여섯 가지의 길로 행하며 살아가는 자. 대저 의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의 길은 망하리로다 했을 때 그 악인의 길 여섯 가지가 이 말씀에 나타나고 있죠. 반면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임하실 때 그 심판의 결과로 우리가 구원받고 회복되고 완전케 되는 길이 무엇인가 하는 것이 이제 자명해졌습니다. 여기에 나온 여섯 가지와 정반대되는 의인의 길로 우리가 행하며 살아갈 수 있다면, 첫째로 술수 대신 말씀을 따라 행하며 살아갈 때, 간음하는 대신 성결한 삶을 살아갈 때, 거짓 맹세하는 대신 정직하게 말하며 행하며 살아갈 때, 품꾼의 삯을 빼앗고 억울케 하는 대신 꼭 그에게 돌아갈 마땅한 응당의 보수를 제때 주는 삶을 살 때, 그리고 하나님이 특별히 관심을 갖고 사랑하시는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를 귀히 여기고 사랑할 때, 그리고 마지막 여섯 번째, 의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의인의 길이 뭐라고요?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우리 마음, 우리 삶 속에 늘 하나님을 의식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살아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인데, 이 말씀 속에, 이 메시지 속에 우리에게 밝혀주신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 6가지 의인의 길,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고 구원하시고 회복시키시고 축복하시는 그 길로 행하여 하나님이 우리 삶 속에 임하실 때 그것이 우리의 구원과 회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이 말라기를 통하여 저희에게 추천해 주신 메시지, 하나님의 말씀을 저희들이 마음 가운데 받아들이고 저희들이 그 말씀의 길로 행하며 살겠사오니, 하나님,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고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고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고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시는 그 의인의 길로 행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